소동이 났죠. 알고 보니 피피가 화장실에 간식을 들고 들어가서 먹으려 했던 거였네요. 묘묘가 피피에게 말합니다.
화장실 갈 땐 음식물을 들고 가면 안 돼. 왜 안 되는데? 화장실은 지저분하거든. 응가하면서 음식을 먹는 건 정말 나쁜 습관이야. 하지만 화장실에서 먹고 싶단 말이야.
피피는 웅알거리며 화장실로 들어갔지요. 응가를 하며 간식을 먹다가 실수로 간식을 화장실에 떨어뜨렸지 뭐예요. 피피는 고개를 푹 숙이고 낙심하여 화장실에서 나왔지요. 마침 그때 선생님과 마주쳤답니다. 선생님께서 조용히 물으십니다. 피피야, 무슨 안 좋은 일이라도 있니?
네, 제 간식이 화장실 바닥에 떨어져 더러워졌거든요.
화장실에서는 집중을 해야지 그 안에서 음식물을 먹으면 안 된단다. 게다가 공중에 나쁜 세균들이 돌아다니고 있다가 내가 들고 들어간 음식물에 붙어버리면 나중에 배가 많이 아플 수도 있고.
그럼 앞으로는 화장실에서 음식을 먹지 않을게요. 음식물뿐만 아니라 장난감도 가지고 들어가면 안 돼.
그렇지. 볼일을 다 본 후에는 물을 내리고 손 씻는 것도 잊으면 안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
수업이 끝나자 아빠 엄마가 피피를 데리러 오셨네요. 피피가 아빠 엄마에게 말합니다.
선생님과 친구들 모두 친절해요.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었고요. 이제 혼자서 화장실에 갈 수도 있어요. 난 유치원이 정말 정말 좋아요.